이번에는 저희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Cluster Simulator라는 교보재를 소개시켜 드리고 장비를 사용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사이트 주소는 Cluster 점 에이치 현대 씨 점 컴입니다. 접속을 해보시면 어, 장비 두 개가 보이고요. 하나는 미니 굴착기, 컴팩트 굴착기, 하나는 중대형 크롤러 굴착기입니다. 엔진 모델은 스테이지 파이브용으로 준비를 했고요. 여기는 이제 사용자 가이드를 볼 수가 있고요. 요거는 언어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언어는 국문과 영문 두 개의 언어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Get Start를 누르면은 인트로를 볼 것인지 말 것인지를 정의를 하고, 요 Go to Manual을 하게 되면은 인트로를 보지 않고 바로 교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접속을 해보시면 처음에 인트로 화면이 나오고, 인트로 화면이 끝나면은 바로 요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 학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양산, 어, 현재 구형 모델의 화면이고, 요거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신규 적용되는 화면입니다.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해보시면 각 그 항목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언어를 변경을 하면은 예, 그 항목에 맞는 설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밑에 있는 화면을 클릭을 하시면 참조 영상이 뜨고요. 어떠한 영상들은 자동으로 플레이 되지만 어떠한 것은 설명이 있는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When the overload switch is turned on, the buzzer is sounded along with the lighting of the warning lamp.
이에스씨키를 누르면 이제 around view가 설정이 되고, 각 항목마다 클릭을 하시면 해당하는 view의 영상들이 재생되게 됩니다. 각 항목마다 장비에서 이용하시는 항목들이 일부 없는 것도 있겠지만은 웬만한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다 보셔야 하기 때문에 모두 다 넣어놨습니다. 단 휠 굴착기만 제외되었습니다. 옆에 메뉴를 보시면 클러스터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항목별로 정리가 되어 있고, haptic이라 불리는 이제 jog dial 모듈도 이렇게 되어 있고 설명 영상이 참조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을 한 번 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반응을 하도록 설정이 되어 있고, 스위치를 클릭을 하시면 그 해당하는 메뉴에 스크립트와 영상이 제공됩니다. 네, 이제 미니 굴착기로 들어가 보시면 미니 굴착기도 마찬가지로 인트로 애니메이션이 끝나고 각 항목마다 설명 문구가 적혀 있고, 중대형 굴착기하고 틀리게 컴팩트 굴착기는 캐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마우스를 올려놓으시면 그 해당하는 표시에 이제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 컴팩트 굴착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터치식은 아닌데 저희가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 교육 교보재는 터치식으로 해놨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유저 가이드를 통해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화면을 참조하시면 되겠고, 해당 Cluster 화면은 십육 대 구 사이즈의 모니터와 십육 대 구 사이즈의 태블릿에서 가장 호환이 잘 됩니다. 아무쪼록 장비를 사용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